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양한 맛집을 소개해드리는 훈똘뱅이입니다. 오늘은 동래에 가보려고 합니다. 동래에 나온 이유는 파스타도 맛있고 가격 대비의 양도 많아서 동래에서도 숨은 맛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동래에 위치한 사생활입니다. 오시는 방법은 영상 끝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실내 내부는 인테리어부터 너무 이쁘고 아늑한 분위기였고 고급진 식당에 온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맛있는 식사를 하실 수도 있고 커피와 함께 와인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메뉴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베스트 메뉴는 시골 오일 파스타랑 스카치 에그 브런치 세트와 쿠스쿠스 치킨 샐러드 이렇게 세 가지 메뉴를 주문을 했습니다. 먼저 시골 오일 파스타는 삼겹살이랑 깻잎, 마늘종, 버섯, 토마토가 합쳐진 이색적인 동양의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스타가 고기 베이스의 오일 파스타라서 살짝 느끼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느끼하지도 않고 살짝 매콤한 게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파스타가 버섯이랑 깻잎이 들어가서 조합이 감칠맛도 나고 먹었을 때 따로 놀지 않고 조합이 좋아서 맛있습니다. 그리고 스카치 에그 브런치 세트는 새우튀김 한 개랑 스카치 에그, 치즈돈가스, 멘치카츠 등심 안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해서 맛은 일반적인 돈까스보다는 더 담백하고 입안의 식감이 더 좋았습니다. 그리고 쿠스쿠스 치킨 샐러드는 겉보기에는 양이 작게 보이지만 양도 푸짐하고 닭가슴살이 있는데 한 입 먹었을 때 부드럽고 전혀 퍽퍽하지도 않아서 맛있습니다. 무엇보다 샐러드는 파스타랑 돈가스도 같이 먹었을 때 느끼한 맛을 잡아주고 새콤달콤한 맛도 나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건강한 식사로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 형님 먹어도 먹어도 양이 줄지가 않네요.
음, 진짜 많다.
예, 맞죠?
샐러드는 음식을 먹었을 때 소화도 잘 되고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커피랑 자몽에이드도 너무 맛있고 특히나 크로플은 달달하면서 속은 촉촉해서 커피랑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음식도 너무 맛있어서 다른 메뉴를 주문을 해서 먹어보고 싶을 만큼 재방문하고 싶은 곳이네요.
예, 잘 먹었습니다. 네. 아, 형님 진짜 배부르네요.
진짜 너무 배부르다.
예.
지금 내 진짜 네가 음료 계속 먹으라 했는데도 못 먹겠다.
여러분의 시간도 중요하니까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훈똘뱅이한테 큰 힘이 됩니다.
동래역에서는 한 십 분 정도 걸은 것 같네요, 제가.